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어느새 칠월 이십사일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또 날씨가 진짜 하루하루 계속 비가 내리는 것 같아요. 장마가 아주 얇고 길게 가는 계절을 보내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보여집니다. 날씨가 해가 뜬 걸 본 지가 언젠지 조금 가물가물하기도 한데요. 여러분들은 어떠한 하루를 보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이 타로를 보면서 여러분들 또 하루에 힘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다가오는 주말을 또 기분 좋게 잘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칠월 이십사일 카드를 먼저 섞어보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일 번 분들, 이 번, 삼 번, 사 번, 자, 오 번. 조명을 이렇게 당기고, 자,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총 다섯 가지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장을 선택해 주시기 전에 오늘 여러분들의 하루가 어떨까, 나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면서 한 장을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분들. 자, 일 번 분들은 컵 삼 번이 떴습니다. 마음이 잘 맞는 사람들과 잔을 나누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친구들과 뭐 얼굴을 보게 되고 술을 한잔하고 커피를 한잔하게 되기도 하는 날이며, 여러분들 회사 사람들과 뭔가 회식을 가지게 되는 그런 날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래서 술자리나 커피자리 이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겠고요. 여러분들이 사람들과의 관계가 오늘은 원활히 잘 돌아가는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사람들 관계에서 기분 나쁘거나 섭섭하거나 실망스러운 일이 생기기보다도 기분 좋고 뭔가 내 마음도 표현하게 되고 내가 그동안 하지 못했던 얘기들도 조금 꺼내게 되기도 하는 그런 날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는 기분 좋은 하루가 될 것이고, 시작이나 마무리 자체가 여러분들은 사람으로 시작해서 사람으로 마무리가 되는 그런 날이 될 것이다 라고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 카드가 나왔을 때 말씀드리는 것도 이제 다이어트를 조금 포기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건데요. 저도 요즘 이제 저녁에 야식을 안 먹은 지 좀 됐는데 야식이 또 땡기더라고요. 비가 오고 이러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와 비슷하게 오늘은 저녁에 좀 야식이 땡기기도 하는 그런 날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번 분들.
자, 이번 분들은 Five Wands 카드가 떴습니다. 사람들이 많은 곳을 주의해야 되는 카드이고요. 취업이나 면접, 오늘 무엇인가 시험을 친다라면 경쟁자가 아주 많이 몰리는 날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밀려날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은 나 자신을 아주 어필을 잘 해야 되는 날일 것 같아요. 주변 사람들이 하지 않는 얘기도 여러분들 손을 들고 하셔야 되는 날일 것 같고요. 주변 사람들이 하지 않는 행동들도 여러분들 좀 튀는 행동을 좀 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사람들이 많은 곳에도 좀 주목받게 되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렇지만 다만 아쉬운 건 아무래도 모임이라든지 회식, 조금 사람들끼리 이렇게 아웅다웅 모이는 곳에서는 여러분들이 조금 수치스럽거나 좀 민망한 일들이 생길 수도 있다. 그래서 좀 주의하실 필요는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의해야 되는데 왜 앞에 나가서 뭐 오지랖을 떨거나 손을 들으라고 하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주의해야 되는 것은 여러분들의 경쟁자들을 주의해야 되는 것이지, 여러분들이 합격함에 있어서 뭔가 면접관들이라든지 여러분들보다 좀 능력이 뛰어난 사람, 직장 상사에게는, 그리고 뭐 교수님, 선생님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런 사람들에게는 여러분들이 눈에 띄는 행동을 하는 것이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의 이득을 위해서면 눈에 띄는 것을 행동하는 것이 좋겠지만 남들과 조금 부딪힐 수는 있는 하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삼 번 분들. 자, 삼 번 분들은 Ace Wands 카드가 떴습니다. 오늘 일의 시작이 아주 좋음을 나타내고 있기도 하고요. 일적으로도 인정받게 되기도 하고 취업이나 합격적으로도 아주 좋은 결과가 나타난다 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가 원하는 대로 오늘 하루가 계획적으로 잘 흘러가는 하루이기도 하고요. 오늘은 그렇기 때문에라도 여러분들 계획이 어느 정도 있는 것이 좋겠죠. 그 계획에 따라서 일이 잘 풀려지고 여러분들이 생각한 대로 일이 착착착 진행이 잘 되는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람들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주목받게 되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어, 너 일 잘한다, 너 이런 거 잘하네, 저런 거 잘하네, 좀 칭찬에 대한 세례들을 여러분들 좀 많이 받게 되는 하루이기도 할 것이다 라고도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팡이가 떴다라는 것부터도 여러분들은 오늘 가만히 쉬어가는 하루가 아닌 무엇인가라도 행동적으로 옮기게 되고 능동적으로 움직이게 되는 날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 일, 아무 계획이 없더라도 여러분들은 내가 해야 되는 일을 찾아 나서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환심을 사기도 하며 누군가에게 주목을 받게 되기도 하는 그러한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 번 분들. 자, 사 번 분들은 Ten Wands 카드가 떴습니다. 많은 지팡이들을 억지로라도 다 이끌고 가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아주 벅차 보이는 모습인데요. 여러분들은 오늘 내가 해야 되는 일들이 있더라면 거기서 두세 개는 조금 미뤄놓는다라는 생각으로 오늘 딱 하나만 먼저 처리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뭔가 일을 마치고 뭐 은행 가고 친구들 약속 만나고 뭔가 그리고 집에 와서 또 집안일도 하고 뭐 이런 많은 계획들이 있더라면 여러분들은 그것에서 몇 개는 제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회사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하루 일정이 빠듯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요. 오늘은 계획을 조금 줄여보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이 사람 자체의 모습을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내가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일까지 하게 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가 너무 벅차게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무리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에게는 컨디션으로 난조가 따라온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하루 시작이 여러분들은 빠듯하고 알차게 보내봐야지가 아니라 오늘 좀 숨을 돌리면서 일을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을 몰아서 한다라고도 표현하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일을 몰아서 할 때도 뭔가 두세 개는 조금 밀어놓고 당장 급한 것이 아니라면 조금 차후에 차일에 여러분들이 해결하는 것이 좋겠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오 번 분들. 자, 오 번 분들은 최근에 계속 같은 카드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맨날 오 번을 뽑는 분들은 저한테 진짜 의문점을 <laughs> 많이 가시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카드를 섞어도 어떻게 보면 이 번에 나올 수도 있고 삼 번에 나올 수도 있고 뭐 일 번에 나올 수도 있는데 Page Wands가 계속 나온다 라는 것들은 아무래도 오 번을 계속 자주 뽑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오 번을 뽑고 같은 카드가 나온다고 해서 맨날 같은 얘기를 해드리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카드가 계속 중복적으로 나온다면 아무래도 지금 이 일이 여러분들에게는 지금 계속 운이 들어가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취업운은 들어오는 시기일 것 같아요. 여러분 취업적으로는 앞뒤로 일주일 이 사이가 여러분들은 아주 취업하기 좋은 시기를 보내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만큼 아쉬움이 많은 하루하루를 여러분들은 보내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과는 일이 조금 틀어지기도 하고 실수가 생기기도 하고 실패가 생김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계속 뒤를 쳐다보게 되기도 한다. 그래서 미련을 가지게 되기도 하고요. 옛날 애인이 조금 생각나기도 하는, 요즘 아무래도 장마와 겹쳐서 이 카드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 번을 자주 뽑는 분들, 계속 이 카드가 나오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날씨 자체가 나랑 조금 시기적으로도 안 맞을 수가 있겠구나. 이런 날씨 그리고 장마 이 시기에는 내가 좀 잠잠히 보내는 것이 좋을 수가 있겠구나. 그냥 조용히 이력서를 놓고 조금 다가오는 결과에 대해서 담담히 맞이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좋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나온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안 좋은 뜻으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실수나 실패가 많을 만한 시기인데 이런 것들 안에서 여러분들은 내가 원하는 것들을 손에 잡을 수 있으니 절대 포기하지 말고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앞을 바라보고 달려나가면 너는 지금 좋은 그리고 원하는 것들을 얻어낼 수 있는 시기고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 시기다라고 나오는 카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멈춰있지 말아라고 계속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자기 자신에게 질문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계속 과거에 얽매여 있는 건 아닌가? 과거에 좋았던 기회들을 계속 떠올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내가 과거에 지나간 연인들을 계속 떠올리고 집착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내가 지금 과거를 생각하는 것이 아닌 미래를 생각하고 있긴 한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자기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보시면 계속 이 카드가 뜨는 이유를 여러분들 자체적으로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카드를 다 보게 되었습니다. 계속 같은 카드가 나오는 경우, 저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카드도 보여드리고 싶고 다양한 리딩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같은 카드가 나오는 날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런 것들을 회피하기보다는 이런 경우도 있고 저런 경우도 있는 건데 굳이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의 숨기면서 거짓된 리딩을 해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같은 카드를 뽑더라도 여러분들의 좋은 결과가 다가올 수 있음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분들 같은 경우에도 내가 주의해야 되는 것들, 그리고 너무 성급하지는 않았으면 되는 그런 카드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하루가 어제보다는 좀 더 나은 하루, 내일이 또 기다려지는 그런 하루를 마무리하시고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
I feel safe in your arms. Wanna stay with your heart.